한자이야기, 낱말 이야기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표류한다라는 낱말 한번 살펴볼까요? 네. 표류, 네, 표. 표류하는 배가 표류선이 되겠죠. 표류기, 표박, 표착. 표박은 좀 듣기 힘든 그런 낱말입니다. 부표. 이 표자에는 표백한다는 표도 있습니다. 좀 결이 다른 어, 의미인데 어, 같은 글자를 가지고 뜻이 좀 다르다. 네. 표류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류, 떠돈다는 표예요. 그리고 류는 흐른다. 네. 흘러 떠돌아다닌다. 그것이 표류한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물을 떠돈다. 그래서 삼수가 들어갔다. 이제 표는 이제 어, 이렇게 어, 발음이 여기서 왔습니다. 표, 표다, 표딱지, 투표한다, 전표다 할 때 표를 얘기한다. 이것은 불똥 뛸 튈 표다. 글자를 보면 불똥하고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불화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불화자가 있고 양쪽에 손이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정수리 신인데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어쨌든 불이, 불꽃이 이렇게 불똥이 튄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불똥이 튄다는 것은 가볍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 물에 이렇게 가볍게 떠돌아다닌다. 류는 이제 흐를 류도 마찬가지로 어, 삼수변이 들어갔다. 여기 발음이 왔습니다. 이것은 막 깃발류라고 하는데 이걸 자체로는 어, 아이가 태어나는 모양이다. 또는 아이가 물에 떠내려가는 모양이다. 자, 여기 아이를, 아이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이 어, 아이다. 원래는 아들 자자인데 아들 자자를 어, 아래 위로 이렇게 어, 거꾸로 한 것이 이 모양이다. 그렇죠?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은 아, 아이의 머리카락이다. 머리부터 나온다. 그리고 물에 떠내려간다고 볼 때는 이것이 이제 내천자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흐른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류는 떠돌고 흘러다니는 것을 표류라고 한다. 글자만 알면 쉽습니다. 사람이나 배 따위가 물 위에 떠서 정처 없이 흘러가는 것, 또는 어, 목적이나 방향을 잃고 제자리를 찾지 못하는 것, 그렇죠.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것을 표류라고 한다. 그러한 배, 표류선, 뭐 동력이 고장났다든지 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가 없이 물결에 따라, 따라 이제 떠도는 그런 배를 표류선이라고 한다. 표류를 한 사람이 그 표류 과정을 기록한 것이 이제 표류기가 되죠. 우리나라 유명한 표류기가 이제 하멜 표류기예요. 하멜. 네덜란드에서는 하멜이 지은 일종의 기행문이다. 네. 이것을 제목을 어떻게, 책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어, 난선, 난이라는 것은 화란을 얘기합니다. 화란, 네덜란드, 난선, 화란배죠. 제주도 난파기다. 난선이 제주도에 난파됐다. 화란의 배가 제주도에 떠내려왔다. 그런 얘기가 있고, 아, 그 기록과 또 부록으로 조선국기, 조선나라, 조선이란 나라의 여러 가지 상황을 이제, 어, 묘사한다. 그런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옛 조선을 유럽에 소개한 최초의 문헌이다. 천육백육십팔 년에 네덜란드로 발간이 됐는데, 영어 제목, 그러니까 네덜란드 제목을 직역한 영어 제목은, 어, 스-, 스페르베르호, 이 이제 배 이름이 스페르베로다. 스페르베르호의 불운한 항해일지다. 불운한, 예, unfortunate. 왜냐하면 왜 이렇게 불운한이라고 적었냐 하면, 이 하멜은 그 당시에 어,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의 직원이다. 그래서 배를 타고 저기 이제 일본의 나가사키로 가는 도중에 이렇게 제주도로 어, 떠내려왔다. 그래서 십삼 년을 이렇게 표류, 어, 제주도에 조선에 이제 억류가 되죠. 그리고 나중에 탈출을 해서 일본에 가서 있다가 유럽에 가서 이제 이 책을 냈는데, 왜냐하면 자기가 그동안 십삼 년 동안에 임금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임금을 못 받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불운한 항해일지다. 네, 그래서, 어, 이러한 제목을 붙여서 책을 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에서 얘기한 하멜 표류기는 우리나라에서 쓴, 어, 이름을 바꿔서 붙인 것이다. 원제목하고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되죠. 일본말 제목은 조선 유숙이다. 조선 유숙이다. 유수라는 것은 어떤 죄인이 된 상태다. 잡혀 있었다 하는 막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멜 표류기는 원제목은 아니다. 예. 자, 이제 표박이다. 박은 어, 정박한다, 숙박한다는 뜻이에요. 떠돌아다니면서 거기, 거기, 여기저기 있는 것을 얘기한다. 풍랑을 만난 배가 물 위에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이 표박이다. 네. 또 일정한 주거나 생업이 없이 떠돌아다니며 지내는 것을 표박한다. 네. 표착이다. 어디 이제 들러붙었다. 떠돌아다니다가 도착을 했다. 이런 얘기가 되죠. 무인도에 표, 표착했다. 물결에 떠돌아다니다가 어떤 무태에 닿았다. 그렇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다가 일정한 곳에 정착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예, 떠돌이가 어느 곳에 일정한 곳에 들러붙어 정착하는 것을 표착이라고 한다. 부표다. 부도 이제, 어, 이렇게 뜰붙다. 띄어져 있는 상황이다. 예, 표도 이제 떠돌다는 뜻이죠. 물 위에 떠서 이리저리 마구 떠돌아다니는 것이 이제 부표다. 그렇죠? 이러한 부표도 있어요. 예, 이 부표는 표지할 때, 어, 그렇죠. 이제 표를 쓰는데, 물 위에 띄어 어떤 표적으로 삼는 물건을 이제 부표라고 한다. 어, 막 우리가 가장 쉽게 아는 것이 교통배에, 어, 교통과 관련된 용어인데, 이제 배의 안전 항행을 위하여 설치한 항로 표지다. 흔히 영어로 이제 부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을 한자말로 부표라고 한다.
근데 이 부는 이제 떠돌다는 뜻 외에도 빨래 또는 표백한다. 빨래를 하게 되면 하얗게 되니까 뭐 표백한다 그런 의미도 될 수 있고, 이게 빨래를 한다는 것은 물에 결국 씻는다, 흔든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몰라도 떠돈다는 뜻 외에 빨래한다는 뜻이 있다. 그래서 표백이라고 하는 것은 피륙이나 종이 따위를 볕에 쬐거나 약품을 써서 희게 하는 것을 표백이라 한다 그랬죠. 이 제품은 화학약품으로 표백 처리했습니다. 그런 약품이 표백제, 그렇죠. 표모라고 하면 빨래하는 여자를 얘기한다. 빨래하는 여자를 표모라고 한다. 뭐 요즘 잘 쓰진 않겠죠. 네. 자, 이 표자를 다시 보면 불똥 튈 표다. 또 표 한 표, 두 표 할 때 표다. 그렇죠? 이 삼수를 붙이면 떠다닐 표다. 나무목을 붙이면 표시한다는 표다. 뭐 지표다, 목표다 할 때 쓰죠. 신방변을 붙이면 날래다. 네. 표독스럽다 할 때, 표독스러운 어, 어떤 뭐 누구라든지 할 때 표독스럽다. 그리고 오이과자를 붙이면 이제 박을 얘기한다. 바가지, 표주박 할 때, 네, 표주박. 단사표음이라는 말은 사자성어로 우리가 가끔 씁니다. 단은 이제 대광줄이다. 이거 대광줄에 넣은 도시락을 얘기한다. 도시락 하나와 표음, 표주박에 담긴 어, 물이다. 그래서 도시락 하나와 표주박 물은 아주 어, 검소한 생활을 얘기한다. 단사표음. 그리고 바람풍을 넣으면 나부낀다, 나부낄 표. 표풍이라면 회오리 바람을 얘기한다. 칼도를 넣으면 급박할 표다. 급박한다. 우리가 표절한다. 그렇죠? 표절한다 할 때 어, 이런 어, 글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오늘 표류, 표류. 표류하다가 어디 도착하는 게 표착이다. 네, 부표란 말은 표자가 좀 다릅니다. 표백, 표묘 할 때는 그것은 빨래를 얘기하는 그런 글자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